네, 자, 이번엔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챕터 10번째 이제 바로 진행을 할 건데요. 이제 원망의 오니와 검성의 이신을 잡아주게 되면 이제 엔딩을 보고 끝이 납니다. 자, 이제 여기서 본성으로 바로 이제 진입을 할게요. 네, 자, 본성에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선택을 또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처럼 원망의 오니를 잡고 마지막에 검성 이신을 잡으면서 엔딩을 보셔도 되고요. 자, 엔딩을 먼저 보신 다음에 마지막에 히든 보스로 원망의 오니를 잡으셔도 됩니다. 네, 저는 그냥 마지막에 엔딩을 보고 싶어서 자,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원망의 오니를 먼저 잡으러 갈 건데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줍니다. 가는 길에 마지막 미니 보스를 한 마리 더 잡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연이 있는 쪽까지 이동해 주시고요. 자, 잡을 몹은 미니 보스는 이제 주키치라는 녀석인데 술고래 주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도대체 술고래 주조를 얼마나 울거먹는지 모르겠어요. 한 4번째 보는 것 같은데. 걸음도 느리고 때리는 것도 느리고요. 자, 저 앞에 있는 주키치한테 최대한 어그로를 안 끌리기 위해서 자, 주키치보다 저 앞에 종치는 놈이 있어요. 저놈한테 안 들키려고 이렇게 좀 빠르게 이동을 하고요. 좀 더 완벽하게 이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번거롭더라도 저 밑에 있죠, 밑에 여기 먼저 인사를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아이고, 자, 빠르게 최대한 제압을 해주고요. 자, 최대한 거리 보면서 쳐주시면 돼요. 피할 수 없을 때는 그냥 막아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치고 빠지고, 다시 하나, 둘, 셋 치고. 아이고. 자, 피하다 맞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최대한 주의해 주시고. 자, 항상 거리를 보면서 싸워야 되는 게 잡기가 저렇게 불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잡는 게 사정거리가 꽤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돼지 같은 놈이 날렵해요, 꽤. 세 대만 치고 이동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막아도 피가 달아요. 자, 구조의 끝판왕이라 그런지 <laughs> 자, 힘도 세고, 자, 날렵해요. 자, 이렇게 다 제압을 했습니다. 자, 원망의 오니를 만나러 가는 길도 이렇게 순탄치는 않아요, 지금. 자, 이쪽 길이 아니라, 자, 이쪽 길로. 네.
자, 체크포인트에서 자, 체크 한번 해줄게요. 자, 그냥 들어갈게요. 자, 우리가 처음에 진행했던 성화 그쪽인데 반대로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기 또 있네요. 무시하시고. 자, 여기 적기 잡았던 곳인데 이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그냥 다 패스할게요. 패스하고, 자, 원망의 오니가 지금 할퀴고 간 다 자국이에요. 다 피해 보신 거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체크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원망의 오니 잡으러 앞에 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체크해 줄게요. 네, 이번에 이제 히든 보스인 원망의 오니를 잡으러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패턴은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플레이 영상을 잘 봐주세요. 처음에 딜 넣어주고, 공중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동작을 하면 일단 무조건 피해주세요. 피해줬다가 갈고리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붙어서 싸워주셔야 돼요. 마지막에 이렇게 피해주시고, 사연타 공격하는데 마지막만 잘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어서 둘, 셋 피해주시고, 자, 어느 정도 붙어서 싸우시면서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서 자, 요 공격 나오는데 바닥 쓸기 나오거든요. 점프로 잘 피해주시면 됩니다. 걸렸어요. 신나게 딜을 넣어주고요. 둘, 셋, 넷. 마지막 피해주시고, 좀 멀리 달아나는데 붙어주세요. 이때 좀 붙어주세요. 일단 자, 이런 공격을 하기 때문에 붙어서 싸워야 됩니다. 달아났다가, 갈고리. 갈고리 못 잡으면 이렇게 밀려나요, 바람에. 자, 괜찮습니다. 다 잡았어요, 이제. 두 번째 phase 시작하는데요. 제가 처음에 두 번째 phase 시작하자마자 하는 공격이 있어요. 자주 나오게 될 건데, 이렇게 바닥에 화면 뿌림이나, 자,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점프 해주시면 돼요. 점프 해주시고 붙어줍니다. 자, fireball 쓰는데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잘 띄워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페이지도 마무리했고요. 자, 세 번째 페이지 시작하자마자 하는 공격. 점프를 피해주시고 한 번 더, 점프 피하고 한 번 더 옵니다. 피해주시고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지 않아요, 얘가. 세 번째 페이지는 마지막 발악인가봐요. 이렇게 갈고리까지. 자, 괜찮습니다.
거의 다 잡았습니다. 자, 이 공격. 어우, 잘 피해주죠, 그래도. 자, 다 잡았습니다. 자, 원망의 오니가 누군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대화로 자네 고맙네 이렇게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불상조각가 성성입니다. 성성이가 저렇게 피해 굶주림을 잊지 못하고 저렇게 오니가 된 거예요. 수라로 변한 거예요. 원래는 아시나 이신의 충실한 부하였어요. 자, 이렇게 원망의 오니까지 다 잡아줬고요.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인 이제 검성 이신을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드디어 마지막 최종 보스인 검성 이신을 잡으러 왔고요. 자, 아까 원망의 오니 잡았던 곳에서 자, 본성 구멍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체크 포인트를 그 전에 해놨기 때문에 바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자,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어떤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지. 자, 영상은 넘어가고요. 자, 바로 애가 필살기를 써요. 그러면 불사베기로 이렇게 바로 때려주세요. 연속기 나오면 피했다가 마지막에만 찌르기 간파해주시고 다시 간파하기. 간파하기 저기 찌르기 공격하는 경우도 있고 하단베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하단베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처음에는 첫 페이지는 이렇게 손풀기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겐이치로가 죽으면서 검성 이신으로 다시 환생을 합니다. 자, 겐이치로가 검성 아시나 이신의 손자예요. 자, 이렇게 생략하고요.
패턴 잘 봐주세요. 이렇게 피해주시고, 저 머리치기 나오면 피해주세요. 마지막에 아이고. 자, 다시 진행할게요. 자, 피해주시고요. 자, 이런 것도 피해주세요. 이상한 동작하고 필살기 쓰려고 하면은 피해주세요. 이런 거는 간파하기로 제압해주시고, 자, 요것만 하나만 알고 있어도 자, 공략할 수 있습니다. 피해주세요, 그냥. 자, 이렇게 1페이지는 마무리하고요. 마지막에 피해주시고, 3단치기 하는데 마지막에만 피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2페이지는 저기 창을 들고 나와요. 총이랑. 자, 이런 공격 나오면 피해주시고요. 총 쏩니다. 마지막에 찌르기. 자, 찌르기. 총 쏘고, 총을 안 쏘네요. 저 점프 공격 피해주시는 게 나아요. 찌르기. 피해주시고, 총 쏘기. 마지막에 간파하기. 이렇게. 총 안 쏘네. 자, 점프 공격 피해주시고, 자, 이렇게 두 번째 페이지 마무리 하고요. 자, 마지막에 저렇게 네 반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네 반으로.
피해주시고 이렇게 빙글 돌고 점프 공격 하려고 하면 피해주세요. 자, 마무리. 자, 이런 식으로 자, 어렵지 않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자, 최종 보스인 검성잇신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에 또 멋있게 가네요, 이렇게.
見事じゃ、セキロ。さらば。
자, 사요나라. 자, 이렇게 모든 보스를 다 공략하고 자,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엔딩을 봐야겠죠. 자, 원래는 세 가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어떤 엔딩을 보시더라도 크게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세 가지 엔딩을 한번 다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액룡의 눈물과 상행꽃을 먹인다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おそばにおります。
자, 영상은 일단 스킵을 할게요. 스킵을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키로 공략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여러 번 플레이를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엔딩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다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처음에는 좀 플레이하기 힘들지만 하면 할수록 묘한 매력과 보람이 느껴지는 게임이고요. 자, 이렇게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